1100번입니다. 다음과 같이 n항까지 합이 주어져 있고요. 이때 옳은 것을 보기에 고르는 문제예요. 자, 우리는 수열의 일반항과 그리고 그 수열의 n항까지 합 SN의 관계를 알 수가 있죠. AN은 SN에서 SN-1, 즉 n이 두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은 S1에서 가지고 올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기역부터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항은 S1이 되고 3의 1제곱 마이너스 1이므로 2가 되는 것 옳은 내용이에요. 자, 니은에서 AN을 보도록 할 것인데, 자, AN은 SN이 3의 n-1이고요. 그리고 3의 n-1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소거되죠. 3의 n-1로 공통인수 묶어주면 3-1로 2의 3의 n-1. 그런데 이것은 n이 두 번째 항부터예요. 그런데 여기에 1을 대입을 했을 때 첫 번째 항 2가 나오므로, 자, 여기에서는 특별히 이 AN은 2 곱하기 3의 n-1이 첫 번째 항부터 사용이 될 수 있는 일반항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때 공비는 R, 3, 니은은 옳은 내용이 되죠. 자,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. 디귿에서 SN은 AN과의 관계를 나타낸 것인데, 자, 보면 SN은 3의 n-1이고요. 우변을 보면 정리를 해보면 3분의 2 곱하기 AN이 2 곱하기 3의 n-1제곱 플러스 1이죠. 이거 다시 계산해보면 2의 제곱 3의 n제곱 플러스 1, 4 곱하기 3의 n 플러스 1인데 결국 좌변과 우변이 같지 않음을 알 수가 있어요. 옳지 않은 내용이면서 답은 기역 니은 2번이 되겠습니다.